폐업 신고만 100만 명, 그런데 진짜 숫자는 그보다 훨씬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우리는 자영업의 붕괴 위기에 서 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폐업 신고한 사업자가 무려 100만 명을 넘어섰다는 통계가 대한민국의 어려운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참한 현실을 냉정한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일부 폐업의 현실과 규모. 국세청에 따르면 2020년부터 2022년까지 폐업 규모는 80만 개였지만 2023년도에는 98만 6천 명, 그리고 지금은 100만 명을 돌파한 상황입니다. 2025년도는 폐업자의 수가 어디까지일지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2부 쓰레기 통계가 보여주는 자영업자의 고난. 업소를 폐업시키면서 발생한 공사의 생활 폐기물은 2020년 18만 톤에서 2023년 35만 톤으로 거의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폐업이 얼마나 급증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입니다. 반면에 음식점에서 나오는 음식물 쓰레기는 44만 톤에서 37만 톤으로 15.9% 감소했으며 이것은 음식업종의 폐업률이 가장 높은 점을 반영하는 또 하나의 지표입니다. 3부 비용 부담의 심각성. 적자 상태의 자영업소는 단순히 문을 닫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철거비, 원상복구비, 폐기물 처리비 등 폐업에 드는 비용은 평균 수백만 원에서 1천만 원을 넘어서는 금액이기에 자영업자들을 경제적으로 더욱 옥죄고 있습니다. 이런 막대한 비용 때문에 폐업 신고조차 못하고 가게 문만 닫아둔 채 방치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이들은 공식 통계에는 잡히지 않지만 실질적으로는 폐업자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 폐업 규모는 발표된 100만 명보다 훨씬 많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폐업자는 물건 하나 중고로 팔아도 돈이 되는데 폐업 이후 창업자가 줄어드는 상황 때문에 한때 100만 원 하던 냉장고가 요즘은 30만 원에도 안 팔린다는 희비가 교차하는 현실입니다. 4부 구조적인 원인과 정책의 현실. 자영업 폐업의 근본은 장사가 안 되는 것인데 여러 가지의 원인은 내수 부진, 높은 임대료와 인건비, 배달 홍보의 기타 비용 등등, 그리고 누적된 부채가 이 험한 위기의 주요 요인들입니다. 정부는 역대 최대 규모의 지원 예산 5.9조 원과 점포 철거 지원금을 최대 400만 원까지 인상하는 조치를 마련했지만 실제 지원을 받은 자영업자의 비율은 낮고 정보 접근성과 신청 절차의 복잡성은 여전한 과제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5부 냉정한 성찰과 제언. 폐업 100만 시대는 숫자 그 이상입니다. 이는 자영업 생태계의 붕괴, 중산층 균열, 그리고 지역 상권의 몰락을 의미합니다. 자영업자들은 정부의 지원 규모 확대도 중요하지만 정보 전달의 접근성 개선, 간결한 신청 절차, 디지털 전환 지원, 그리고 폐업 이후 재개할 수 있는 지원 시스템 구축과 같은 구조적인 해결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넘어졌다 하면 재기는 쉬울까요? 모든 일에는 의욕이 앞서야 되는데 이미 날개 꺾인 새가 된 입장인데 쉽지 않은 현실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생계유지와 채무로 인한 변제의 고통 등의 부담은 무슨 말로 표현해서 그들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시대의 자영업자는 우리 사회의 한 축이었습니다. 그들의 붕괴는 우리 사회의 한 축의 붕괴입니다. 더 이상의 붕괴는 막아야 되는데, 그리고 앞으로의 상황은 또 어떻게 전개될까 궁금해지기도 하고 걱정도 됩니다. 냉정한 시선으로 이 현실을 기억하고 해결의 방안을 정부 및 지자체 관계자들과 함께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함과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최고의 선물이신 공유도 부탁드려봅니다. 시청에 감사를 드립니다.